안녕하세요. 주원홈트 김예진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로 이쪽 저쪽 시원하게 하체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홈트는 주원홈트!
먼저 옆벅지를 풀어줄게요. 한쪽 다리를 교차해서 앞으로 놓고 옆벅지로 쭉쭉 롤링해주세요. 골반 틀어짐으로 혈액순환이 안 돼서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살이 붙어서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예요. 별로 느낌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다리를 떼고 진행해 주실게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옆벅지와 앞벅지는 긴장하고 단축되어 있는 데에 비해 풀어지지 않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한 부위예요. 이런 부분이 무릎이나 허리 통증으로 연결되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잘 풀어주셔야 해요. 아우, 표정이 누가 봐도 끝이 났네요. 이상하게도 넘어가죠. 반대쪽을 한번 해볼게요. 무릎 옆에 폼롤러 두고 팔로 지지하면서 옆벅지로 쭉쭉 롤링해줄게요. 손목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를 대고 해주셔도 괜찮아요. 처음에 이거 마사지 했을 때는 진짜 너무너무 아팠는데 지금은 뭐 너무 괜찮아요. 뭐 하나도 안 아파요. 그냥 시원합니다. 오호, 시원하다. 에헤, 시원하다. 죄송합니다. 그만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오예 버전으로 승마살 운동 찍어주세요. 승마살은 어떻게 빼요? 허벅지 옆쪽이 튀어나와서 고민이에요. 이렇게 말씀해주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운동도 물론 중요하지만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순환시켜주는 것도 아주 중요하답니다.
옆쪽 허벅지가 끝이 났습니다. 이번엔 앞쪽 허벅지, 무릎 앞쪽에 폼롤러를 위치시키고 팔꿈치를 대고 앞으로 엎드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허벅지 앞쪽으로 쭉쭉 롤링해주세요. 이때 폼롤러에 무게를 실어서 허벅지를 최대한 누르면서 해주시면 효과가 더욱더 좋겠죠. 조금 더 아픈 건 비밀! 배꼽을 하늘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배에 힘을 딱 주고 해주세요. 복부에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내가 마사지를 하는 건지 복근 운동을 하는 건지 헷갈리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허리가 꺾이면 안 되고 배에 힘 딱 주고 해주세요. 우리의 허리는 소중하니까요.
앞쪽 허벅지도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안쪽 허벅지를 우리 같이 풀어줘 보도록 할게요. 엎드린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을 폼롤러에 대고 쭉쭉 롤링해주세요. 폼롤러가 몸에서 멀어질 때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안쪽 허벅지 운동이나 저희 하체 스트레칭 영상 따라해 주시는 분들 많은데 다리 찢기하고 아프신 분들 여기를 꼭꼭 풀어주세요. 타이트했던 내전근을 늘려주면서 아프기 때문에 마사지 해주시면 다음날 확실히 조금 더 나으실 거예요. 마사지하는 쪽에 반대쪽 허벅지는 땅에 대고 하셔도 되고 살짝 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최대한 쭉쭉 밀어주세요. 오케이. 떼구르르 굴려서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옆쪽 허벅지, 앞쪽 허벅지. 이제 안쪽 허벅지를 하고 있는데 땀을 뚝뚝 흘리고 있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더욱더 매일매일 이 영상을 따라해 주셔야겠습니다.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이 아픔 또한 적응이 되는 날이 꼭 옵니다. 진짜 옵니다. 레알 백 퍼센트 저 믿으세요. 진짜입니다. 저는 처음에 폼롤러 마사지 했을 때 안쪽 허벅지가 진짜 제일 아팠는데 언니들은 어디가 가장 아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케이. 아니 거기 왜 만져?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 풀어줄게요. 폼롤러에 허벅지 뒤쪽을 댄 상태에서 한쪽 발을 교차해서 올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쪽 허벅지로만 롤링 해줄게요. 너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옆에 다리를 내려놓고 힘을 분산시켜주세요. 저는 너무 아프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교차해서 하도록 할게요. 내가 더 아프고 더 풀어주고 싶은 부위에서 계속해서 롤링해주세요. 오케이. 이번엔 반대쪽을 해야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쪽 다리 교차해서 쭉쭉 롤링 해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프신 분들은 한쪽 다리로 지지해서 힘을 분산시켜주세요. 아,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저는 아파서 금방 내린 게 아니라 언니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린 거예요.
손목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살짝 옆으로 하셔서 팔꿈치로 지지하고 해주세요. 주먹을 쥐거나 엉덩이를 대고 하셔도 괜찮아요. 오케이, 이번에는 양쪽 허벅지 뒤쪽을 같이 풀어줄 거예요. 양쪽을 대고 쭉쭉 롤링 해주세요. 햄스트링은 자동차의 브레이크처럼 동작을 멈추고 감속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무릎을 구부려주는 역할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오래 앉아있게 되면 짧아진 상태로 단단하게 굳어지게 됩니다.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근육 중 하나이기 때문에 허벅지 뒤쪽은 운동 전후로 충분하게 풀어주셔야 해요. 셀룰라이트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셀룰라이트 제거에도 효과가 아주 좋아요. 오케이. 이번에는 엉덩이 쪽을 한번 같이 풀어줘 볼게요. 여기 여기 이쪽 있죠? 엉덩이를 비스듬하게 한쪽만 닿게 한 상태에서 다리를 요염하게 꽈주세요. 눈빛 발사. 엉덩이로 폼롤러를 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막 아프고 이상한 곳이 있을 거예요. 네, 그쪽 맞습니다. 거기에요. 다리를 움직여가면서 넓게 넓게 풀어줄게요. 엉덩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고관절을 유연하게 하는 동작이에요. 고관절을 이쪽 저쪽 풀어주시는데 다리를 움직여가면서 풀어줄 때 가운데 쪽을 풀어주시면 꼬리뼈 쪽 통증과 엉덩이 허리 연결 부위 통증 해소에 좋아요. 바깥쪽 측면을 풀어주시면 옆구리 조금 아래 골반 측면 통증 해소에 좋고 X다리와 O자다리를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반대쪽 해볼게요. 그 이상한 느낌 나는 그곳에 위치시키고 다리를 꽈줍니다. 그리고 아, 눈빛 발사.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옮겨가면서 이쪽 저쪽 풀어줍니다. 체중을 팔에 싣게 되면 무리가 올 수 있어요. 조금 아프시더라도 엉덩이 이상한 부분 있죠? 거기를 집중하며 쭉쭉 롤링해주세요. 책상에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거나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엉덩이 운동과 스트레칭은 정말 정말 중요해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엉덩이 관절에 통증이 생기고 불편함도 많아집니다. 위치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간혹 허리 통증으로 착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여기를 꾸준히 풀어주시다 보면 통증 완화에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케이, 눈빛 벌써 하이.
이번에는 정강이를 풀어줄 거예요. 손바닥으로 지지하고 한쪽 다리 접어서 정강이 부분 폼롤러에 대주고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주세요. 정강이를 왔다 갔다 롤링 해주세요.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를 대고 해주세요. 무릎에서 발목까지 이어지는 바깥쪽을 마사지 해줍니다. 뼈가 아닌 무릎 아래에 위치한 정강이 뼈의 바깥쪽에 두툼한 근육이 느껴지실 거예요. 어머, 안녕하세요. 주원 선생님이 화장실에 다녀오셨나봐요. 어이, 어이 빨라라. 어이 빠르네요. 그죠? 아무 일도 없었던 척 웃음을 참고 뻔뻔하게 계속해서 마사지를 해줍니다. 정강이는 보행에도 영향을 미치는 근육이에요. 오케이, 이제 반대쪽 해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쪽 다리 접어서 정강이 부분 폼롤러에 대주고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서 앞뒤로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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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죄송합니다. 비스듬하게도 해보고 반듯하게도 해보고 더 아프신 곳을 집중적으로 풀어주세요. 힐을 자주 신거나 오래 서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마사지예요. 이 부위의 근육은 발목 사용과 하체 움직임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육의 피로감이 축적되기가 쉬워요. 평소에 정강이 마사지를 할 생각을 하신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정강이를 마사지 해주시면 피로회복과 통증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자, 이번에는 종아리, 여기를 한번 풀어줘 보도록 할게요. 한쪽 종아리 밑에 폼롤러를 두고 반대쪽 종아리는 위에 가볍게 얹어주세요. 종아리 밑에 있는 폼롤러를 발목부터 쭉쭉 위에까지 롤링해주세요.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죄송합니다. 아프신 분들은 교차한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고 힘을 분산시켜서 강도를 조금 낮춰줄게요. 소중한 내 다리를 위해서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아, 파이팅! 아, 파이트, 파이트, 파이트. 별로 느낌이 없으신 분들은 힘을 실어서 조금 더 쭉쭉 꾹꾹 눌러줄게요. 오케이, 이번에는 반대쪽을 해볼게요. 종아리는 다른 신체 부위보다도 심장과 멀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더딜 수밖에 없어요. 자주 서 있거나 자주 걸어 다니셔야 하는 분들은 그래서 특히 더 종아리의 피곤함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높은 구두를 오래 신거나 오랜 시간 앉아서 생활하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은 종아리 근육이 단축되거나 뭉쳐있는 경우가 많아요. 종아리를 쭈물쭈물 만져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많이 아프지만 시간이 지나면 통증이 줄어들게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진짜 줄어듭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꾸준히 해주세요.
오케이, 이번에도 종아리를 풀어줄 건데 이번에는 앞뒤가 아니라 옆으로, 옆으로 움직여줄 거예요. 허벅지에는 힘을 빼고 종아리 알 부분으로 폼롤러를 약간 누른다는 느낌으로 좌우로 움직여 주실게요. 아파서 발끝이 몸쪽으로 향하게 돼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최대한 발목에 힘을 풀고 종아리가 말랑말랑해진 상태에서 좌우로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제 생각에는 종아리는 우리가 걸어 다닐 때도 많이 사용되는 근육이고 자주 수축을 해주기 때문에 이완시키는 것, 계단 같은 곳에서 발끝을 대고 쭉 종아리를 늘려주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마사지를 통한 혈액순환 강추합니다. 오케이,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폼롤러를 들어서 허자 들어가지고 무릎 뒤쪽에 놔주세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꿇고 앉아주세요. 좌우로 살살살살 움직여 볼게요. 체중을 뒤로 실어주시면 강도가 더 높아집니다. 대신 배에 힘을 딱 주셔야 해요. 너무 아프신 분들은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가만히 멈춰 있을게요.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직접적으로 엉덩이와 종아리 근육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더불어서 균형을 잡기 위해서 코어 운동까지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피가 안 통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를 잠깐 들었다가 다시 앉아도 괜찮아요. 많이 아프신 분들은 잠깐 쉬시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뒤로 손을 짚어서 저랑 같이 십 초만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천천히 일어날게요. 이번에는 다시 폼롤러를 앞쪽으로 가져와서 앉아볼게요. 무릎 뒤쪽을 자극시켜 줄 거예요. 겨드랑이처럼 이곳도 우리 몸의 쓰레기통입니다. 무릎 뒤쪽에 오금 부위라고 하는 곳을 폼롤러에 대고 살살 문질문질 해주세요. 무릎 뒤가 찌릿찌릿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림프절, 여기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몸에 독소가 쌓이게 되고 면역체계가 약해져서 각종 알레르기 및 질병을 유발시켜요.
곁치기도 아기 달래듯이 살살 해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앞에 하셨던 동작처럼 아픈 것들이 아니라 살살 문질문질 해주세요.
지나치게 강한 자극을 가할 경우 림프관이 눌려서 오히려 더 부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폼롤러를 옆쪽에 두세요. 저는 그냥 쓸데없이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앞으로 다리 뻗고 다리 털기 해줄게요. 마지막까지 야무지게 해줍시다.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자, 이번에는 발끝치기. 맨발로 하시면 더 아프고 효과가 좋습니다. 음, 저는 신발을 신어버렸네요. 계속 계속 발끝치기. 음. 운동을 하는 것만큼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정말 정말 중요해요. 오늘 너무너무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우! 수고하셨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매일 만나요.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